틴탑의 천지와 함께 한 줄 참견으로 가볍게 몸을 좀 풀어보겠습니다.
네. 그래, 그래.
어, 사귄 지 오 년 된 커플입니다. 그런데 제 여친은 아직도 저랑 있을 때 생리현상을 트지 않았어요. 문제는 얼마 전에 여친이 방귀를 너무 참다가 배 가스가 많이 차서 결국 응급실까지 갔다 왔던 거죠.
아우, 이거 병 된다더니 진짜
예.
여친한테 물어보니까 트는 게 너무 어렵다는데 어떻게 얘기하면 여친이 편하게 틀 수 있을까요?
그런구나. 예. 아.
이거 절대 못하는데. 아니, 저는 칠 년, 팔 년 만난 남자친구도 있었는데 한 번도 그 앞에서 방귀를 껴본 적 없어요.
어, 안 터. 아, 심지어 결혼 사십 년 차인데도 안 튼 사람들이
그러니까
저희 엄마 아빠도 방귀 안
있어요.
이건 시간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
트세요. 어.
네.
어떤 내가 지키고 싶은 선의 문제인 거지.
아니, 우리, 예.
여성분들 중에 사실 이게 그냥 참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음, 음.
근데 이거를 응급실까지 갔다 왔다 그러면 이건 굉장히 힘든 건데,
병이 된 거지. 예. 나는 너무 좋아하는 오빠 차를 타고 가다가
테크니컬하게.
음.
배가 너무 부글부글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달리는데 배가 너무 막 부글부글하는데 미치겠는 거야. 그래서 꾹 참다가 꾹 참다가 너무 심한 트름이 나왔어.
응. 아, 어떡해. 맞아, 그럴 때 있어.
다 열고 음악을, 음악을 세게
아, 진짜.
아 그래도
빵, 빵, 빵
그래도
그래도 날 수밖에
틀면서.
낫지, 냄새는.
없잖아요.
날 수밖에
소리,
냄새는 나죠.
없어.
소리가 나고 냄새가 나는데 이
그럴 때는 이렇게. 아! 아! <laughs> 아니면 소리 크게 하면서. 아!
음.
천지는 어때요?
이거는 그냥 여자분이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계속 혼자 해결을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음. 네.
이거를 어떻게 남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이분의 식습관을 약간 저기요, 그 양배추, 브로콜리 이런 게 진짜 가스를 많이 발생시켜요.
혹시 어. 아, 그럼 먹지 말까요?
네, 가스를 많이 발생시키는 식품을 일단 좀 자제하시고 정말 힘들 때는 나가 있어, 혹은 내가 잠시 <laughs> 나갔다 올게.
계란 위험해. 있어. 맞아. 어. 중요해. 왜 이렇게 점장 빼면서 얘기하냐?
근데 나는 이건 조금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오빠 방법 있잖아.
나가 있어.
뭐,
둘이 같이 대장 내시경을 받아요. 대장 내시경을 받아요. 그러면 그 전에 전날부터 약을 먹거든요. 그러면은 틀 수밖에 없어.
응.
아, 그건 같이 살아야지.
아,
그렇게 하면서까지
같이 살아.
뭐예요.
언니.
같이 살아, 같이 살아야 되는데
진짜인데?
얼마나 힘들었을까.
그건 이제.